오늘은 어, 소수의 나눗셈 이 차시, 이 차시부터 어디까지 하냐면 삼 차시, 사 차시, 오 차시, 육 차시, 칠 차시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해도 돼요. 쉽죠? 할만하죠? 그죠? 자, 이제 소수의 나눗셈인데 이제 어, 소수 나누기 자연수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요, 이 소수점이 그대로 여기 올라가서 뭐 점을 먼저 찍어주세요. 예, 그리고 나서 우리가 원래 나누는 식으로 똑같이 나누면 돼요. 사, 일은 사, 십육, 사, 사, 십육. 이렇게 해서, 음, 이런 식으로 똑같이 이렇게 암산으로 하지 마시고 풀이과정 꼭 써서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자, 소수점이 그대로 이제 여기에 올라가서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몇 번? 삼십삼이 팔에 몇 번? 팔, 사, 삼십이. 이렇게 써주고요. 그 다음에 빼주고 십육, 팔, 이, 십육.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영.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 하는 거 어렵지 않죠? 소수점이 그대로 위로 올라가서 찍힌다는 거, 그 외에는 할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또 똑같아요. 자, 달라진 거 없죠? 자, 삼 차시도 마찬가지로 소수점을 미리 찍어서 여기다 올려놓고 들어간다는 거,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 육, 일은 육, 빼면은 이십사, 그러면 육, 사, 이십사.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얘도 해볼까요? 얘는 소수점 찍고 어, 육, 칠, 팔, 칠, 팔이 오십육이 제일 가깝죠. 오십육 잡고 사십팔, 그러면 육, 팔, 사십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우리가 쉽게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것도 또 반복이죠. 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소수점을 찍고 찍고 들어간다는 거, 그러면 한 개씩 이제 나눠보는 거죠. 한번 들어가죠. 이는 이, 이, 팔에 십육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갈까요? 음, 점 찍고 육, 구, 오십사, 구 점 오십사 하고 육이니까 육, 일은 육. 이렇게 해서 짝대기 긋고 영, 뭐 사도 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거는요, 이제는 좀 달라요. 이제 소수 나누기 자연수는 맞는데요. 일단은 소수 좀 찍고 들어갈게요. 자, 삼, 일은 삼. 그러면 이제 팔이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럼 삼, 이, 육.
그러면 또 하면은 이십사, 삼, 팔에 이십사. 그래서 이제 몫이 소수 두 자리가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이. 그래서 한번 해보면 얘는 점 찍고 오, 이십. 음, 똑같죠. 방법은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사십육은 오, 구, 사십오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짝대기 있고 십오는 오, 삼십오 이렇게. 뭐가 달라진 거는 없죠. 이게 몫이 이제 두 자릿수로 이제 됐다는 거, 그거 외에는 달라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얘도 똑같아요. 네, 계속 똑같은 거죠. 우리가 연산 훈련하는 거고요. 두뇌 뭐 훈련한다, 스트레칭 한다 생각하고 하세요. 문제가 너무 쉬우니까 학원 안 가는 동안은 쉬운 거 해야죠. 그래도. 그쵸? 사, 일은 사. 점 찍고 올라갔죠? 십삼, 사, 삼, 십이. 십육, 사, 사, 십육. 이렇게 해서 요것도 다 똑같아요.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얘도, 얘를 한번 해볼까요? 음, 점 찍고 하나씩 나나요? 오, 일은 오. 자, 육은 또 오, 일은 오. 이렇게 되고, 십일은 오, 이십. 여기 좀 어려울래요? 자, 그 다음에 십오는 오, 삼, 십오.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알겠죠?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얘도 지금 변함이 없네요. 연습 계속 하는 거예요. 자, 찍고 들어갈게요. 오가 칠 몇 번? 한 번. 오, 일은 오. 이렇게. 이십구, 어, 오, 오, 이십오. 이렇게 해주시고, 사십오, 오, 구, 사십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할 수 있겠죠, 여러분? 네, 하나만 해볼까요? 요거 해볼까요? 음, 얘는 다섯 번 들어갈 것 같아요. 오십오 빼면 십삼. 얘는 한 번 들어가죠? 십일, 이십이. 얘는 두 번 들어가죠. 예, 이런 식으로 음, 여러분이 뭐 금방 하겠다. 그죠? 한 삼, 사십 분이면 다 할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해서 칠 차시까지, 소수의 나눗셈 칠 차시까지 해주기 바랍니다. 화이팅!